거예요. 여기 보면 item form 디티오가 넘어오죠. 그럼 이 item form 디티오에 대해서 여러분이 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item form 디티오를 열고요. 요 놈에 대해서 여러분이 뭐 하셔야 돼요? validation 처리하셔야 돼요. 자, 근데 저희 이전에 validation 처리해봤잖아요. 어디서 했죠? member form 디티오 여기서 해봤죠? 요렇게. 요거랑 유사하게 여러분이 만드시면 돼요. 왜냐면 나는 데이터 들어올 때 잘못되는 거 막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이템 이름 같은 거는 어떻게 해요? 골뱅이에 not 어, blank 라고 해서 어, 뭐 blank로 처리하는 거는 뭐 막고 싶다. 뭐 아니면 not empty 뭐 이렇게 해서 뭐 처리하거나 아니면 not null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처리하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 메시지에다가 어떻게 해요? 상품명은 필수 값입니다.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뭐 길이 제한을 할 수도 있지만 뭐 그것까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가격도 있어야 되죠. 가격도. 그래서 요거는 not null이에요. not null. 그래서 이건 null이면 안 돼요. 그래서 가격도 필수 값이에요. 상품 수량도 숫자니까 뭘로 해야 돼요? not null로 해야 되죠. 그래서 수량도 필수 입력값입니다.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상세 설명은 상세 설명은 아, 여기 보면 얘가 이렇게 요, 요 골뱅이 롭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여기 붙을 애는 아니고요. 디비에 만약 롭 붙으면 뭐예요? 이거는 사이즈가 엄청 큰 파일들 있죠. 기가대로 쓸 수 있는 파일들을 롭으로 쓰시면 돼요. 일반적으로는 텍스트로 쓰시면 되는데 그거보다 만약 사이즈가 더 큰 애를 만약 해야 된다. 그럼 만약 여러분 이미지를 하거나 동영상을 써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요, 요 타입으로 디비 column을 만드시면 돼요. 자, 근데 저희는 지금은 여기서는 숫자, 문자 뭐 이런 거 다루는 거니까 여기는 뭐 어떻게 해요? not, not blank로 어, not blank로 요거 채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뭐요? 상품에 대한 상세 설명도 뭐예요? 필수예요. 그 다음에 요거 요 상품 판매는 둘 중에 아무거나 무조건 하는데 지금은 이미 판매 중으로 이제 선택이 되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굳이 안 넣어도 돼요. 이건 뭐 무조건 하나 선택되게 돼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나중에 혹시라도 여기에 데이터가 잘못되면 어떻게 해요? 여기에 아이템 폼의 요 부분에서 어떻게 해요? 에러라고 하는 게 처리되면서 여러분이 적어놓은 그 에러 메시지가 출력이 되겠죠? 어, 필수 항목입니다. 우리 이거 봤잖아요. 로그인 할 때 이제 그 저희가 처리했던 그런 부분이에요. 로그인하거나 사용자 등록할 때 저희가 이미 했던 거라서 다시 한번 처리하는 겁니다.
Validation 기능을 여러분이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들은 나중에 다시 설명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요거 하나만 더 볼게요. 저희가 가끔 가다가 데이터를 처리하는데 음, 꼭 써야 되는 데이터인데 이제 들고 다녀야 되는 데이터 혹은 내가 어떤 삽입 삭제에 여러분이 뭔가 하지만 이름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아이디 가지고 하거든요. 이거에 대한 고유 번호, 그거 가지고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그 번호를 들고 다녀요. 근데 굳이 그 번호를 보이지 않아도 될 때는 어떻게 히든이라고 하는 애로 얘를 안 보이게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쓸 거고요. 그 다음 맨 마지막에 보면 저희가 이제 포스트 방식으로 날리기 때문에 여기에다 항상 요런 CSRF 토큰이라는 걸 붙이셔야 돼요. 그래야 어 저희가 이제 그 위변조하는 거 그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동작들을 여러분이 세팅을 하시면 이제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이 앞쪽에서 저희가 그 로그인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폼을 한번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폼을 그대로 가지고 오고 거기서 column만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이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만 달라져요? 여기 다 다가가는 유알엘들만 여러분이 변경을 하시면 그러면 되는 거라서 아, 그렇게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나머지들은 저희가 이제 나중에 요거 쓸 때 요, 요 스크립트나 이런 것들은 이제 그때 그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설정이 되고 나면 이제 저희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어, 저희 어플리케이션 저희는 와이엠엘에다가 어, YAML에다가 이제 설정을 해놨는데 얘는 이 책은 properties에다가 설정하니까 여기 오셔서 디디엘 auto라고 되는 거, 저희는 지금 뭐로 돼 있죠? 저희는 업데이트로 해놨죠? 근데 이제 여기를 validate라고 이제 하면 요거는 이제 실제 운영할 때 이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아직은 개발 과정이기 때문에 저희는 업데이트 가지고 이제 계속 쓸 거예요. 한동안 계속. 어, 근데 저희는 구분을 안 했잖아요. 이렇게 테스트용하고 그냥 일반적인 운영, 그 운영하는 용을 구분을 안 해놔서 어 이런데 그러니까 어쨌건 운영하는 건 여전히 create로 할 거고, 아니, 테스트는 create로 할 거고, 운영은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 됐으니까 validate로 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저희는 아직은 멀었어요. 그죠? 그래서 저희는 그냥 계속 업데이트로 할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라고요? 요 validate라는 애를 가지고 실제 운영할 땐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업데이트로 하시는 건 아니고요. validate로 해서 쓰시면 되고요. create는 처음 개발하거나 아주 급격한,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 column이 있었는데 column을 그냥 다른 이름으로 변경을 하잖아요. 그러면 옆에 column이 하나 더 만들어지거든요. 그럼 디비 테이블이 되게 지저분해질 때 있어요. 그러면 create를 한번 밀어버리시면 그러면 이제 깔끔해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admin으로 들어오셔서 상품 등록이라는 걸 누르면 이렇게까지 이제 보이는 화면까지 이제 오신 거예요. 이렇게까지 오신 거고요. 저희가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위쪽에 이만큼의 부분하고요. 저희가 이 아래쪽에 이만큼의 부분을 어떻게 해요? 한꺼번에 들고 들어가는데 얘는 아이템이라고 하는데 넣을 거고 얘는 어떻게 해요? 아이템 이미지라는 데 넣을 거예요. 그리고 아이템 이미지는 하나가 들어간 게 아니라 여러 개 들어가요. 여기 좀 조금 특이한 <laughs> 경우가 뭐냐면 여기 보통은 이미지를 별개로 갖다 놓고 이게 하나로 갖다 놓은 다음에 여기에다 여러 개를 이렇게 붙이는 게 일반적인 구성이거든요. 근데 얘는 굳이 그 어, 크기 개수를 다섯 개로 제한을 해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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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열을 해놓고 있어요. 근데 어쨌건 저희가 얘네들을 다 들고 넘어가서 이제 처리를 이제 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 중에 보통은 제일 처음에 있는 애를 대표 이미지로 만들어서 저희가 등록을 할 계획입니다. 자, 저희가 이제 마지막 파트로 오늘 오늘은 오늘 할 것 중에 마지막 파트로 요거 하나만 더 해봅시다. 자, 상품 등록하기 위해서 저희가 환경 설정을 좀 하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도 이제 제가 아까 전에 했던 애를 하나 보여드렸는데 어, 여기 보시면 샵이라는 폴더가 있고요. 샵이라는 폴더 밑에 아이템이라는 곳을 놓고요. 여기다가 제가 필요로 하는 이미지를 여기다 업로드를 시킬 거예요. 여기다 이제 업로드를 시킬 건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원래는 원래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그 서버에서 여러분이 접, 여러분이 웹사이트라 생각하면 여러분들 서버에서 접근할 수 있는 거는 뭐예요? 여러분이 보이는 이 웹사이트 상에 있는 애만 접근되죠. 그리고 그 안에서 상대 경로로 이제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다 여러분이 내 C 드라이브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경로를 걸어놓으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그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웹, 웹에 있는 애가 내 로컬에 있는 파일 시스템을 건들면 돼요, 안 돼요? 그럼 안 돼요. 기본적으로. 아니, 그게 되면 막 아무 놈이나 다 쳐들어와가지고 내 거 다 쑥대밭을 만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웹에 있는 애가 내 로컬을 보통 건들거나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근데 실제로 하다 보면 여러분이 웹 서버 안에다가 파일을 관리하면 파일이 너무 커진단 말이에요. 그냥 두 번째로 만약 디비에다가 만약에 모든 이미지나 영상을 다 올린다 그러면 어때요? 디비가 너무 부담스러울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하냐면 이게 아예 지금처럼 이렇게 디렉토리를 하나 뽑아 놓고요. 디렉토리를 뽑아 놓고 그 특정 디렉토리에다가 파일을 쌓아놓게 하는 거예요. 쌓아놓게 하고 얘를 특별히 걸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 설정을 지금부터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가 파- 그 웹상에서 파일 다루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그냥 디비에다 그냥 직접 때려 넣어도 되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지금처럼 따로 폴더를 만들고 그 폴더에다가 이제 넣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서버 안에 있는 폴더라면 그 서버 자체가 커지니까 따로 뽑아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설정할 거는 뭐냐면 파일 한 개당 사이즈를 결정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청 한 번 할 때 얼마까지 가능한지, 몇 개까지 가능한지 어, 그걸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업로드할 경로하고요. 그 다음에 리소스 그 경로들, 그거를 이제 관리를 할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저희가 그러면 여기에다가 저희가 설정을 할게요. 저희는 YML 파일로 갈 거고요. 여기로 갈 거고, 저희는 지금 스프링 밑에다가 작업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얘도 스프링 밑이니까 여기 맨 끝에 하나 찍으시고요. 한 칸 들어오시고요. 두 칸 들어오셔야 되겠네요. 자, 두 칸 들어오시고 여기에다가 저희가 아까 전에 봤던 그 설정을 할 거예요. 자, 스프링이라고 하는 것 밑에다가 여러분이 어, servlet이라고 하는 애를 붙일 거고요. 자, servlet 밑에 또 여러 가지가 붙는데 여러분이 이제 파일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여기 보면 멀, multipart라는 애가 붙어요. Multipart. Multipart라는 애가 붙고 여기 보면 multipart에 max file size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요게 있으면 thank you고요. 없으면 타이핑 치셔야 되는데 어쨌건 스프링의 servlet에 multipart면서 max file size 라고 해서 요거 이렇게 걸면 얘가 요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뭐 십 메가든 이십 메가든 여기다 이렇게 단위를 주시면 돼요. 십 메가만 할까요? 이미지가 십 메가 넘는 게 있으면 문제가 있겠죠, 그죠? <laughs> 그러니까 어쨌건 십 메가로 할 거고요. 한 파일은 십 메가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원래는 다시 스프링의 servlet의 multipart의 max request size인데 여기 같은 레벨이니까 얘를 요렇게, 아이고, 같은 레벨이니까 여기에다 할 거고 한 번에 요청할 수 있는 파일 사이즈는 백 메가까지라고 할게요. 저희가. 저희 학교도 지금 보시면 저희 아마 여러분 업로드 하시면 한 오십 메가 정도에서 막혀 있을 거예요. 이십 메가인가? 오십 메가인가? 아, 예. 아마 여러분들 최종 과제 하시면서 느끼실 겁니다. 학교 사이트가 얼마인지. 그래서, 어, 어쨌건 여러분이 올려보시면 이제 그 사이즈를 볼 건데, 요렇게 사이즈를 만드실 수 있어요.
이게 안 되면 나중에 조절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근데 이제 이거 너무 많이 해놓으면 이제 막 쓸데없는 파일들 막 이런 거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그거 조절하는 거예요. 그 서버 입장에서는 막 서버 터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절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미지를 업로드할 경로예요. 자, 저는 저는 여기에 어디에다 했냐면 아까 전에 보여드렸듯이 그 C 드라이브에 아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에다가 제가 이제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저희가 아이템에 대한 이미지를 관리할 위치, location을 설정을 할 거예요. 이렇게 설정을 할 거고요. 저희는 D 드라이브에 뭐 이렇게 잡을 건데, 자, 저희가 그냥 이렇게 일일이 잡기는 좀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 들어가서 한번 저희 경로를 잡을게요. 저희는 D 드라이브에 여기에 어, 저는 샵이라고 하는 것 밑에 아이템이라는 곳에다 이렇게 이미지들을 올리고 싶어요. 이게 내가 이미지를 올릴 곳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만큼을 잡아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붙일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저희 윈도우 시스템은 이런 슬래시를 쓰고, 그죠? 리눅스는 이렇게 반대로 쓰잖아요. 근데 여기를 이렇게 쓰시면 저희 이렇게 두 개씩 써야 되거든요. 윈도우 시스템에서는. 아시죠? 네? Escape 문자 때문에 이거 두 개씩 써야 돼요. 그래서 얘를 안전하게 쓰시려면 이렇게 역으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지금 이게 슬래시인가요? 이게 슬래시인가요? 지금 이렇게 쓴 게 역슬래시인가요? 어쨌건 지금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알았죠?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쓰시면 경로를 잡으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가 하나 더 하면 어, 저희가 리소스를 업로드할 경로를 잡으시는 거예요. 리소스 업로드할 경로인데 여기다가 um, 어, load path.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런 이런 이름들은 다 누가 쓸 거냐면 스프링 내에서 사용할 그 이름들이에요. 왜냐면 얘네들을 노출하고 싶지 않거든요. 얘네들을 직접 노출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 시스템에 어디에 얘가 깔렸는지를 보여주고 싶지 않고 요 이름으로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도 똑같이 할 건데 얘는 좀 다르게 이렇게 쓰셔야 돼요. 파일이라고 쓰시고요. 땡땡이 하시고요. 슬래시가 하나, 둘, 세 개예요. 그리고 여기다 D 드라이브라고 쓰시고 슬래시 하시고 샵 하시고 슬래시까지만 넣으시는 거예요. 요거 아이템은 안 넣고요. 여기까지 샵까지 넣으셔야 얘가 그 경로로 찾아가요.
자, 요거는 나중에 나중에 왜 여기까지 했는지는 이제 여러분이 보시면 돼요. 그죠? 왜냐하면 여기 아이템이라는 걸 갖다 붙이면서 이제 쓰겠죠. 그죠? 경로에다가. 그리고 요렇게 가져다가 이제 쓸 거예요. 자, 근데 그 어쨌건 요렇게까지 해서 여러분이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그 다음에는 저희가 설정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등록하는 이런 부분인데, 요거는 이제 저희가 다음번에 파일 등록하는 방법을 익히시면서 여러분이 이제 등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는 얘네들을 다 하고 나면, 할 게 많네요. 다 하고 나면 여러분이 뭐 하냐면 여기에다가 특정 폴더에다가 이렇게 파일을 올릴 수 있어요. 그리고 디비에도 이 내용이 들어가게 이제 만들고 싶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그걸 하기 위한 준비까지 하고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정리를 하겠습니다.